네, 물 살짝 묻혀가지고요. 슥슥 부드럽게 너 잘 발려. <laughs> 이거 물감, 물, 저희는 세부 좁아서 여기 앉았어요. 네, 물 살짝 묻혀가지고요. 이거 치, 이게 적셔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발라줘요. 근데 슥슥 부드럽게 너 잘 발려.
뭐 하고 계세요?
오늘 클레이 시간인데 이제 클레이 하기 전에 이걸 먼저 칠하고 있어요.
아, 예쁘다.
이걸 해야 된대요. 너 아직 많이 남았지 않아?
어, 나 이거 물감 가지러 왔다가 갑자기 카메라 감독 됐어. 자, 지금 뭐 하고 계시죠?
무게 오늘 측정하는 거 수업하는 날이라서 아마 맞을 거예요.
무게 측정 맞아요.
<laughs> 느껴보고 있어요. 나는 이거 삼십으로 할게. 삼십 그램. 삼십.
삼십? 나 아까 몇이라 했죠?
너 아까 삼 그램이라며.
그럼 나 이십, 아, 나 이십팔.
나는 삼십삼. 삼십삼? 올려봅시다. 응? 근데 얘가 더 무거워 보이지 않아?
구십일이라고?
응. 근데 얘 느낌 얘가 더 무거워. 둘이 비슷한데? 얘는 삼십사인데 얘는 구십일. 그리고 우리 손으로 일, 팔십일.
얘, 얘는? 얘는 리모컨이 더 무겁다고?
뭐지?
자, 이렇게 해서 영란이의 과학 수업 끝!
아니!
우리 이제 양 팀의 숫자를 한번 같은지 살려볼 건데 어떤 방법으로 살려봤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규칙을 가지고 왔는데 안 켜져 있네요. 빠른 걸음으로 가서 여기서 버섯 여섯 개를 찾아요. 음, 여섯 개를 찾아요. 여섯 개를 찾은 뒤 빠른 걸음으로 가서 여기에 얹어요. 그 다음 다시 빠른 걸음으로 돌아와서 앞 친구와 하이파이브를 하는데 우리 마지막 여섯 번째 친구는 저걸 올 때 피자를 들고 와야 돼요. 준비되셨나요? 네, 네, 선생님. 시작할까요?
네, 네, 선생님.
우리 친구들 그럼
그러니까.
더 크게 볼까? 더 크게 볼까? 친구 보여요? 몇 개 있어요? 열 개가 있어요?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자, 고구마는 몇 개 있어요? 여섯 개. 맞아요. 고구마는 여섯 개.
버리면 아까우니까 조금씩 해서 흰색하고 섞.
귀여가지고 있는 거.
자, 색깔 조금만 짜고 흰색하고 섞어야 되니까.
뭐예요? 아, 너무 많이 짰다.
이거 이색이에요. 네, 섞어.
안녕하세요.
짠. 간부들의 사전 답사. 뭐야, 뭐 앉으라는. 아, 많이 비우네. 연결이 되었는데요. 이거는 소리를 나오게 하는 거고요. 이건 빌려왔어요. 이 잭이 없으면 할 수 없으니까 꼭 빌리세요. 연결하시고, 연결하는 저기. 자, 이렇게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주시고요. 아니지, 유튜브 영, 교, 그 겸용 이거 하는 거지. 간부들이 이제 금요일에 있을 행사를 위해서 화요일부터 지금 어, 사전 답사를 하고 있고요. 지금 너무 오랜만에 해서 힘들긴 하지만 꾸역꾸역 이뤄냈습니다. 내일 행사가 있어서 지금 간부들은 내일 행사를 준비하러 가고 있는데요. 지금 물건을 들고 있는 순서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제일 가벼운 걸 드는데 나은이가 일 등이고 전 이 등이어서 저 노트북 하나 들고 가고 있어요. 저는 여유롭게.
어, 여기 와, 이거 진짜 좋다. 와, 이거 좋다. 안 내면 나가 열 번, 안 내면 나가 열 번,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Troubles come in my heart, but don't be.